가면라이더 짤방 이상형 월드컵. 저는 참고로 가면라이더 잘 모릅니다. 가끔 마몽이들이 가면라이더 도네를 보내주기는 했는데 <laughs> 아니 근데 이거 잠깐만 봐도 좀 황당한데. 팅커벨 뭐지? 히틀러 뭐야? 아무튼 네, 모르는 게 많아요. 얘 너네 근데 가면라이더 잘 알지 않니? 야 근데 이거 뭐야? <laughs> 오른쪽에 뭐? 오른쪽에 히틀러가 아낀 보물라이더는 <laughs> 대체 뭐임? 악당들이 히틀러 보물을 찾으러 갔는데 가면라이더가 관 안에 잠입해서 황당했던 상황. 악당들이 보물이 있는지 찾아내고 그 보물을 먼저 찾아낸 후 땅을 파고 보물 속에 들어가서 다시 관 뚜껑을 덮고 땅 속에 묻혀 그 위까지 흙까지 뿌리는 정성. 뭐? 옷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들어와 있는 거임? 가면라이더 왜 여기 있는 거냐? <laughs> 아니 이거 본인이 여기 잠입한 거야? 계속 대기하고 있던 거야? 뭐야, 얼마나 대기하고 있던 거임? 와 진짜 광기인데요? 아니 이거 안 찾으러 오면 어떡하게? 못 찾거나 이러면? 왼쪽이 팅커벨이라고 하는데 이분 오네가이 머슬 메이드 분이네요. 팅커벨이 소환하는 라이더. 저 팅커벨이 아닌데? 저 무기로 쓰는데요? 이게 무슨 <laughs> 아니 쥐불놀이냐고. 아 내가 뭘 골라야 되지? 황당한 걸 골라야 되나? 아니 둘 다 이상해. 이거 진짜 광게임. 히틀러. 이거 설마 등장하면서 쥐라고 써진 거 아니겠지? 그리고 이 본인이 한 짓 같은데 아무리 봐도 본인이 등장하면서 씨 건물에다가 그냥 쥐 멋있게 탁 이렇게 나온 것 같은 <laughs> 광고 효과를 위해 저런 짓을 할 수밖에 없어? 건물 파괴는 좀 너무하지 않았어? 왕의 마음을 모르는 가면라이더. 아서왕도 동료인 원탁의 기사들을 믿었기에 어떤 막강한 녀석에게 이길 수 있었다고. 맞는 말 아니야?
뭔 소리야?
왕의 마음을 모르나? 왜? 원탁의 기사가 콩가루 내용이야? 아서왕 전서에 그래? OX 퀴즈 라이더. 어? 뭐야? O, X 물음표. 상대방에게 퀴즈를 내고 퀴즈를 못 맞히면은 공격하는 건가? 딜론 같은데 거의? 아닌가? 뭐지? 진짜 퀴즈 라이더임? 퀴즈를 어떻게 함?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라이더. <laughs> 아니 아주 자연스러웠어. 개 자연스러운데? 한 바퀴 돌려주네? 야, 벨트가 그냥 돌아간다. 저거를 부셨어야지. <laughs> 아니 왜? 옷 색깔이 똑같은데 본인이 반으로 접힌 거 아니죠? 모임. 과속 운전하다 <laughs> 걸린 라이더. 이거는 코스프레지? 엉박죽은 사극 라이더. 잠깐만, 뒤에 미묘하게 현대식처럼 보이는데 이 현대식으로 입은 사람과 위에도 현대식. 이거 세트장이구나. 세트장 같은데? 세트장이네. 바이크가 있다는 게 말이 안 돼. 그러니까. 아니 결혼식 탈주는 뭐임? 아, 결혼하다가 탈주하는 거야, 말 그대로? 결혼이 인생의 무덤을 잘 알기 때문에 죽기 싫어서 도주. 뭐? 결혼 사기범이라고? 여자애가? 어렵네. 산타한테 선물 받는 라이더. 라면 라이더. 잠깐만, 이거 가슴 부분 뭐임? 나 이거 가슴 미묘하게 보잉보잉하고 오토바이 걸쳐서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임. 그렇지 않음? 걸쳐서 올라와 있는 것 같잖아. 가슴이 커가지고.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laughs> 뭐, 아니 가슴을 올려놓은 것처럼 보이잖아. 가면라이더 잘 모르는 내 입장에서 그렇게 보이는데 어떡해. 히토미 안 봐. 아니 이게 그렇게 안 보이나? 아니 누가 봐도 여기 이렇게 올라와 있는 게 <laughs> 당장이 독을 풀어. 선물 받으면 좋은 거 아님? 훈훈하네. 그냥 이거 누를게요. 빨래 라이더. <laughs> 야, 근데 저 복장을 입고 해야 돼? 꼭 저 복장을 입고 해야만 하는 거야? 그 혹시 메이크업을 못한 건가요? 실제 작중 장면 같은데. 맞아, 이 구도나 화질이 좀 그래. 아, 근데 빨래 거품 다치잖아, 자식아. 좀 제대로 해봐. 아니 이걸 못 벗는다고? 이거를 못 벗는다니 너무 불쌍해요. 전 표 하나 드리겠습니다. 좀도둑 라이더. 변신 거부 당하는 라이더. 좀도둑 뭐라고 써져 있는 거니?
오늘 이 근방 슈퍼마켓에서 가면라이더가 좀도둑질을 하다가 붙잡혔습니다.
와, 개수치사! 개개개! 와, 어떡해, 부끄러워 죽겠다. 좀도둑도 이거 뉴스에 올라와? 아, 근데 어그로 제대로인데? 가면라이더가 슈퍼마켓에서 좀도둑질을 하다 잡혔다. 이거 어그로 기사 그냥 바로 클릭할 수밖에 없거든요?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씨, 얘네 변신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아니 필사적으로 달려가는 거 너무 웃김. 카드를 거꾸로 꼽은 거 아니야? 그러게, 카드 잘못 꽂은 거 아니? 개 어이없네. <laughs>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라이더. 어떡해! 모브들이 지금 때리는 거임? 나머지는 모브죠? 저거 어떻게 매달아놨냐? 치욕스럽다. 와. 야, 근데 이거 아무리 그래도 이게 짤은 짤이지만 일단 맞았을 거 아니야. 진짜로 아프겠다. 알을 맞아야 아픈가요? 아니면 위에 소중이를 맞아야 아픈가요? 그거 아니 때리는 위치가 아주 긴가민가한 거임. 그래서 그랬음. 맞아보고 올게요. 뭐야? 안 돼, 얘들아! 맞아보고 오면 안 돼! 어디가 아프지? 맞아보고 오면 어떡해. 사이좋은 팀 라이더. 너희 좋은 팀이네. 살인 미수. <laughs> 친족 살인 미수. 아, 친족 살인 미수와 살인 미수? 살인. 가운데만 멀쩡한데요? 가운데만 제일 멀쩡한 사람이야? 너희 좋은 팀이네 하는데 웃는 거 봐? 가운데만 다른 세계관이라. 라이더! 라이더 생각보다 맵구나. 살인이랑 살인미수 나오는데? 배신이야말로 가면라이더의 상징. 가이무는 매운 시나리오 잘 쓰기로 유명한 분이 쓴 거라. 뭐야 이거? 어? 기타로 개를 사냥하는 라이더? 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뭐지? 말 그대로 음파 공격을 하내면 다른 라이더들이랑 합동해서 싸울 때 다른 라이더들도 다쳐야 되는 거 아님? 아, 저렇게 꽂아서 공격하는 거예요? 칼이었는데?
칼을 꽂아. 그리고 갑자기 기타가 나와. 파워레인저랑 가면라이더랑 합작했나봐. 아, 근데 파워레인저 디자인 귀엽다. 화이트 너무 귀여운데 이거? 동료의 사진을 부정하는 라이더? 라이더가 라이더를 죽일 리 없잖아! 라이더 지들끼리 싸운다며. 내가 전에 본 마무이가 보여준 내용으로는 라이더가 라이더를 죽이던데? 근데 왜 부정하는 거지? 서로 죽이는 것만 봤는데 내가 마몽이한테 받은 돈을 생각해보면 안 죽이는 시리즈가 따로 있는 거구나. 아, 나 라이더니야 서로 다 죽이는 건 줄. <laughs> 에스컬레이터 라이더. 야, 근데 진짜 깔끔하게 입었다. 뒤에 중복 있는데요? 여기 중복 카드 2장. 야, 근데 왜 스파이더맨 왜 있는데? 이거 코스프레 사진이지? 이거 혹시 그거임? 지옥에서 온 스파이더만. 예전에 합작을 했어요 혹시? 지옥에서 온. 아! 가면라이더랑 같이 했어 예전에? 아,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언밸런스해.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 뭐 진짜 어머님인데? 뭐 여성 라이더, 마도 라이더. 어머님 멋있는데? 라이더가 되면 라이더끼리 서로 싸우고 죽이는데 애도 있는데 너무 위험한 게 아닌지 은퇴하셔야 되는 게 아닌가. 아, 민간인에게 파는 상품이 있는 거예요. 아, 아하, 그런 거였구나. 손가락 욕하는 거. 뭐야, 근데 이거 뭐야? 저거 벨트예요? 왜 손에 저런 걸 들고 있지? 뭐 있는 것 같은데? 왜 이러고 있는 거임? 아, 그래? 이거 합성이야? 반지가 변신 아이템인데 손가락은 합성이에요? 아, 반지가 변신 아이템이야? 가면으로 변신을 하는 게 아니에요? 가면이 아니었음? 마법사야? 반지 끼고 변신 벨트에 가져다 대면 띵 하고 변신되는 거임? 주둥 하고? 아, 원래 이거임? 어? <laughs> 욕조에 들어가는지 씨, 뭐 하는 거야 이게? <laughs> 아니, 씻는 거죠? 아, 옷을 닦는 거겠지? 위저드. 얘 옷을 못 벗어요? 벗을 수가 없는 사람인가요 혹시? 벗겨하던 애라고? 에? 진짜? 옷 입고 샤워하는 애가? 색깔이 달라 보여서. 아, 색이 다른 거 맞음? 아, 빨래한 장면이랑 동일한 에피소드라고요? 가죽에 물. 돈이 많은가? 분신 만들어서 4명이 각자 따로 행동하는 장면이요. 오. 아, 분신이구나. <laughs> 분신 혼자 뭐 하는데? 왜 이렇게 멋있게 털어 머리를. 촥 촥. 옷 입고 샤워하는 거 상당히 인상 깊습니다. 꾀병 라이더. 뭐야? 쓰러진다. 아! <laughs> 걱정했던 것 같은데? 어? 이 녀석. 아! <laughs> 아니 씨, 연기 잘하는데 자연스러운데 총 들기까지 좀 쏘기 전까지 왜 저러는지 모를 정도로 되게 자연스러움. 아, 배신자예요. 캬로롱 같은 애구나. 아군을 공격할 때 강해지는 라이더. 타치바나상 초기 기행 중 하나야? 아니 이거 재밌다. 근데 일단 아군에 착해요? 근데 왜 자꾸 배신을 함? 착한데 배신? 이게 무슨 소리지? 저랬다가 뭐 다시 아 미안해 그때 내가 이래서 이랬어 하고 화해하고 다시 잘 노는 거임? 그리고 배신을 밥 먹듯이 하고 아 미안해 그때 내가 어쩔 수 없었어 하면서 또 배신하고의 반복임? 맞아?
맞아? 이런 느낌이 혹시? 와, 그런 사람과 절대 친해지면 안 되겠다. 세상에 이렇게 피곤한 사람일 수가. 아니 근데 잠깐만, 레드인데 여성 레드가 있던가? 파워레인저? 사실 레드 옷을 뺏어 입은 핑크가 아닌지. 신켄자고 오즈네? 이런 빨간 애가 있었어요? 아 진짜? 여성 레드 있었어? 처음 알았어. 아 그래요? 둘 다 있구나. 신기하네. 여성 레드를 처음 봄. 일단 꾀병? 광기다 싶은 걸 고르는 거니까 이 장면이 너무 멋있음. 그리고 이거는 이길 수가 없어요. 히틀러가 낀 보물라이더. 난 솔직히 이게 1등인 것 같긴 해, 내 마음속에. 아 이거 <laughs> 너무 웃김. 스파이더맨 일단 들었으니까 알겠어. 근데 <laughs> 이거 너무 웃겨. 노인 라이더, 엉박죽 라이더. 너무 과몰입했고 이거는 너무 가까이 있고. 노인 라이더 하겠습니다. 건물 파괴 라이더. 아무리 그래도 건물 파괴는 심하지 않았냐고. 가면라이더 왜 여기 있는 거냐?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 미친 사람 같아. 가면라이더 모르는 내 입장에서 봤을 때 이 행동은 얼마나 흙을 어떻게 덮은 거지부터가 좀 근본은 못 이겨? 이거 <laughs> 꽤 높은 순위에 있네요. 변신 거부당하는 라이더. <laughs> 이게 1등이? 케게게
됐군. 사랑니? 나 실 걸어줄게. 딱! 쾅! 문 쾅! 팔로 쾅! 주먹 쾅! 팔꿈치! 엘보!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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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사랑니 다 뽑았어. 한 번에 여러 개 뽑음. 전에 얘기하지 않았음? 물론 그래서 난 지금 사랑니가 없지. 난 사랑니를 다 뺐다.